나 호소다 소마는 어디에나 있는 흔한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다른 고등학생들과 유일하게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 가라데 유단자라는 점 정도다. 중학교 때는 검은띠라는 걸 숨기진 않았지만 그 때문에 나를 시험해보려는 양아치들과 엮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뒤로는 숨기기로 했다. 지금도 도장에 다니고 있는데 날씬하고 겉모습도 약해 보여서 가라데를 하고 있다는 건 같은 중학교를 나온 애들 말고는 모른다. 아, 오늘도 초등부 레슨 도와야 하는 건가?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긴 해도 가끔은 쉬고 싶다. 그래도 쉬면 아빠한테 혼나니까 서둘러 가야 하긴 하지만 이 뒷길로 가는 게 가깝단 말이지. 나는 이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속담을 떠올렸다. 어, 저거 삼 학년 축구부 주장이랑 가라데 주장 아니야? 하마구치 이츠키, 가라데부 주장으로 선도부장으로도 활동하고 있다. 학생들한테는 매우 엄격하지만 빼어난 외모에 털털한 말투로 남녀 가리지 않고 두루 인기가 많다고 한다. 이런 곳에서 둘이서 뭐 하는 거지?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니까 좀 둘러가더라도 돌아가야겠다. 좋아해, 하마구치! 사귀어줘! 와, 진짜 고백을 하네. 엿드는 것도 안 좋으니까 얼른 돌아가야.
미안, 안 돼.
어우, 단칼에 거절하네. 미안해, 축구부 양반. 들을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거절하는 게 너무 빨라서 들리고 말았어. 그래, 다음에 또 고백할 테니까 생각 있을 때 대답해줘. 이 사람 멘탈 강하네. 아무 맥락도 없이 차였는데 전혀 동요하지를 않네.
나는 확실하게 말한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네. 거절한다고. 너랑 사귈 생각은 영영 들지 않을 거야.
<laughs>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
내 말을 이해 못하겠어? 자꾸 그렇게 나 귀찮게 굴면.
그, 큰일 났네. 남 일에 이렇게 끼어들고 싶진 않지만 남자로서 그건 좀 아니죠. 에, 뭐냐 너는? 그저 길 좀 지나가려다 우연히 보게 된 인간입니다. 너 삼 학년 아니지? 어딜 후배가 선배를 방해하고 있어. 저도 가능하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럼 짜져 있어. 잠시만요, 선배. 응, 힘 세다 너. 뭔데? 선배, 하마구치 선배 눈 좀 보세요. 이 이상 귀찮게 굴면 정말 한 대 얻어맞을지도 몰라요. 게다가 선배는 얼굴도 잘생겼는데 다른 여자 찾으면 그만이잖아요. 아니, 그렇다고는 해도 쟤보다 예쁜 애는 이 학교에 없잖아. 그야 그럴지도 모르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하마구치 선배한테 무리해서 다가갔다가 얻어맞기라도 하면 선배에 대한 쪽팔린 소문이 돌 거고, 그렇게 되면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응, 뭐 하긴 그것도 그렇네.
어쩔 수 없지. 하마구치는 포기할게. 나한테 더 잘 어울릴 애가 기다리고 있겠지. 그럼 이만! 뭐야, 포기하네. 대체 뭐야, 저 선배는. 큰 소동 없이 빠져준 것만 해도 다행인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요. 그럼 저도 슬슬 가보겠습니다.
잠깐 멈춰봐. 왜 나를 지켜준 거야? 지켜줄 필요도 없고 너한테 보호받을 도리도 없는데? 설마 너 내가 누군지 모르니?
아니요, 알아요. 가라데부 주장 하마구치 선배잖아요.
뭐야, 그렇게 잘 알면서 배짱 좋네? 넌 내가 저딴 놈조차 못 이길 것 같아?
그게 아니라 내가 가만히 있다간 축구부 선배가 얻어맞을까봐 말린 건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만에 하나 무슨 일이라도 터지면 큰일이잖아요.
너 생각보다 배짱이 좋다? 도장으로 와. 내 실력 보여줄 테니까.
와, 진짜로 골치 아프게 됐네. 아, 죄송해요, 하마구치 선배. 저 지금 가봐야 할 일이 있어서요.
됐고, 얼른 와!
결국 나는 하마구치 씨의 기세에 눌려 교내 도장으로 끌려갔다.
너 가라데 룰은 아니?
네, 괜찮아요.
그렇구나. 유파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네가 다치지 않게 순도매로 하자.
네, 알겠어요. 혹시라도 여자를 다치게 하면 안 되니까 순도매룰이 좋겠지. 그 전에 잠깐 전화 좀 해도 될까요?
전화? 상관없는데 누구야?
부모님이요. 일찍 돌아갈 예정이었거든요.
미안하게 됐네. 기다릴 테니까 전화해.
네, 감사합니다. 아직 초등부 레슨 시작 안 했을 시간이니까 아마 받겠지. 미안해, 아빠. 오늘 레슨 좀 늦을 것 같아. 희한하네. 여자라도 생겼냐? 아니, 그런 이유가 아니야. 오히려 반대라고 해야 되나. 반대? 설마 남자친구야? 미쳤냐고. 그런 뜻이 아니라니까. 그냥 일이 좀 생겨서 늦는 거야. 뭐 잘은 모르겠지만 알겠어. 그래도 폭력은 쓰지 마라. 아, 알겠어. 기다리셨죠, 하마구치 선배? 준비 끝났어요.
그래, 그럼 시작해볼까?
네.
얍!
어, 역시 가라데부 주장답다. 매일 레슨 봐주고 있는 애기들보다는 절도 있네. 하지만 그 정도론 내 상대가 되진 않지.
하!
오, 방금 건 조금 위험했네. 그래도 실제 경기였다면 카운터 맞고 그대로 끝이라고. 이제 됐죠, 하마구치 선배?
무슨 소리야. 너도 진 건 아니지만 나도 아직 항복 안 했다고!
아, 알겠어요. 그럼 안 맞게 하도록 하겠지만 조심하세요.
그게 무슨 소리?
자, 이걸로 끝이에요.
뭐, 뭐야, 말도 안 돼. <laughs> 내 패배야.
감사합니다. 이제 됐죠? 전 이만 가볼게요.
자, 잠깐 기다려봐.
에? 아직 더 있어요?
아니, 용건이 있다거나 하는 건 아닌데 내가 납득을 해버려서 말이야.
납득이라니요?
그래, 네가 아까 걔한테서 나를 지켜준 이유 말이야.
이렇게 강하잖아. 그러니 내가 약해 보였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게 아니에요. 아까 선배가 축구부 선배한테 한 대 주먹 휘두르려고 하셨잖아요. 하마구치 선배가 강한 건 딱 봐도 알아요. 하지만 강하면 강할수록 폭력으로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끼어들었던 거라고요. 힘으로 해결하고 허무함을 느낄 하마구치 선배도 다치게 될 축구부 선배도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렇구나. 무도가로서 심신을 모두 완패당했네. 말려줘서 고마워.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까 아직 이름을 못 들었네.
호소다 소마예요. 어, 진짜 시간 다 돼서 저 이제 가볼게요.
그래, 붙잡아둬서 미안했어. 호소다구나. 드디어 내 운명의 상대를 찾은 것 같아.
결국 나는 초등부 레슨에 크게 늦는 바람에 아빠한테 제대로 혼났다. 다음날 어제는 하마구치 선배랑 엮이고 아빠한테도 혼내고 아주 장난도 아니었네. 그래도 어제가 특별했던 거지. 오늘은 그냥 평범한 하루네.
뭐 좀 묻자! 호소다 소마 있어?
내 일상은 힘찬 하마구치 선배에 의해 한순간에 파괴되었다. 어, 뭐야? 왜 저렇게 유명한 하마구치 선배가 이 학년 교실에 온 거야? 심지어 호소다 찾는데? 뭐 하는 거예요, 하마구치 선배?
아, 호소다! 이반이었구나?
선배, 여기 삼 반인데 설마 차례대로 뒤지면서 오신 건 아니겠죠?
응, 십 반부터 차례대로 반복하면서 돌고 왔어. 이 학년인 줄은 알았는데 반까지는 몰랐으니까.
그럼 반을 여덟 개나 도신 거예요? 하다못해 일 반부터 시작했으면 됐잖아요.
미안, 미안.
하, 온 이 학년 교실의 소문 다 퍼졌겠네. 그래서 저한테 무슨 볼일 있으세요?
그게...
아, 어제 빌린 가라데부 도복 말씀하시는 거구나. 세탁해놨으니까 가져가세요.
그래, 고마워.
에? 이게 이용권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야. 도복은 아예 까먹고 있었을 정도라고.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용건 말인데 도시락 만들어 왔으니까 혹시 괜찮으면 같이 안 먹을래?
에? 도시락?
그래, 너를 위해 만들어 왔는데 먹어주지 않을래? 싫으면 거절해도 상관없지만.
아, 아니요. 일부러 만들어 오신 거면 꼭 먹고 싶긴 한데. 저거 실화냐? 그 난공불락으로 유명한 선도부장이 호소다한테 빠진 거야? 옥상으로 가요, 선배.
어, 그래. 나는 뭐 어디든 좋아.
아, 여기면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 괜찮겠지.
난 그냥 네 교실에서 먹었어도 상관없는데.
선배는 좀 더 본인의 인기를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반 애들 시선이 너무 따가워서 도시락 먹을 분위기가 아니라고요.
나는 선도부장이라 여러 애들한테 엄하게 굴어서 인기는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럴 리가요. 선배는 얼굴도 예쁘고 뭐든 시원시원하게 말해서 인기 많아요. 자기 잘못인 걸 알면 바로 사과도 하고 참 좋은 사람이란 말이지.
그렇구나. 칭찬해줘봐야 줄 건 도시락밖에 없어.
아, <laughs> 그보다 왜 저한테 도시락을 만들어주신 거예요?
너랑 같이 밥을 먹고 싶었기 때문인데 다른 이유가 필요해?
아, 아니요, 충분해요. 너무 직설적이라서 물어본 내가 부끄러울 지경이야. 아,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응, 많이 먹어.
음, 이 친구는 최고네요.
다행이다.
실례지만 이렇게 요리를 잘하신다는 게 의외네요.
이래봬도 나 요리 잘해.
요리에 운동에 공부까지 잘하시는 거예요? 선배가 못하는 게 있긴 한가요?
너를 이기는 거?
에? 저요?
응, 나를 그렇게 완벽하게 패배시킨 건 너밖에 없거든.
아, 그건 그저 연습 대결이었기 때문에 실전이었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겸손해할 필요 없어. 너는 호소다 관장의 아들이잖아. 내가 상대가 될 리 없지.
어라, 알고 계셨네요.
그럼 성을 들었을 때 딱 알았어.
역시 이 동네에서 가라데를 하는 사람한테는 들킬 수밖에 없나 봐요.
응, 호소다 관장이 워낙 유명하니까. 너는 가라데부 안 들어와?
네, 종파도 다르고 딱히 눈에 띄고 싶지 않아서요.
그렇구나. 하긴 그 정도로 강하면 원하지 않아도 눈에 띌 수밖에 없지. 눈에 띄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아봐서 다행이야.
에? 그게 무슨 뜻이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나는 나를 지게 할 정도로 강한 남자를 좋아해. 넌 힘도 정신도 나보다 강해. 그 강함에 반하고 말았어.
네?
뭐야, 눈치 못 챘던 거야?
아니, 선배가 저를 좋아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서 상상도 못했어요.
나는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한테 도시락을 만들어주지 않아.
자기가 말하고 부끄러워하네. 너무 귀엽네 진짜.
뭐, 대답은 재촉하지는 않을게. 내 요리 먹고 반한 다음에 해도 좋아.
그런 건 본인이 직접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요리에 조금 반하긴 했지만 표현은 안 해야지.
그런 거야? 사랑이라는 건 생각보다 어렵네.
그 후로 하마구치 선배의 맹렬한 어필이 시작되었다.
오늘도 도시락 만들어 왔어.
아, 감사합니다.
어제 가라아게를 좋아한다고 하길래 오늘은 가라아게로 만들어봤어.
부러워. 신혼부부 같아서 부러워 죽겠네. 확 폭발해버려라. 내가 가라데를 한다는 걸 들키지 않더라도 하마구치 선배 팬들한테 시비 걸리게 생겼네. 하마구치 선배의 대시, 그로 인한 폭주는 학교뿐만이 아니라 집까지 영향을 미쳤다.
이 아이는 누구냐, 소마?
처음 뵙겠습니다, 호소다 관장님. 저는 호소다 군과 같은 학교의 가라데부 주장 하마구치 이츠키라고 합니다.
오, 그러고 보니 그 학교 여자 가라데부가 꽤 강하다고 들었는데.
네, 개인전이긴 하지만 전국대회도 나갔습니다.
음, 꽤 하는구만. 아, 하마구치 선배 엄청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야, 넌 그걸 왜 모르는 거야?
이런 제가 얼마 전에 호소다 군에게 몸과 마음을 모두 제압당해 마음속 깊이 심취하게 되었습니다.
너 임마 여자 상대로 뭘 한 거야? 아, 오해라고. 사정이 있어서 가볍게 대결을 하게 된 거야. 저번 주에 좀 늦게 귀가한 적 있잖아, 왜. 아, 얼마 전에 초등부 레슨 때 늦게 왔었던 거 말하는 거지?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호소다 군의 귀가가 늦어졌나 봅니다.
아, 그건 괜찮아. 받아들인 이놈 잘못이지. 하긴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잘못한 게 맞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보다 오늘 아빠 만나보고 싶다고 하셔서 집으로 데려온 건데 뭐 용건이라도 있어요?
네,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유파는 다르지만 호소다 군과의 교제를 허락해주시면 안 될까요?
에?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그게? 음, 사귀는데 유파는 상관없다고 생각한다만. 아, 아, 아빠도 당황했네 지금.
아니요. 저는 사귄다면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호소다 관장님의 뒤를 잇게 될지도 모르는 호소다 군의 아내가 유파가 달라도 괜찮을까 생각한 겁니다.
오, 소마, 꽤 재밌는 여자를 데려왔구나. 다른 유파가 갑자기 여기로 옮긴다고 하면 골치 아픈 일도 있겠지만 다른 유파 출신끼리 결혼하는 일은 흔히 있는 일이야. 설령 이 자식이 내 뒤를 잇는다고 해도 그 아내가 다른 유파라는 것이 문제될 것은 없어. 나는 너희들을 응원해주마.
그, 감사합니다.
다만 결혼은 서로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하렴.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직 사귀지도 않는데. 사고방식이 무거운데 이것도 하마구치 선배답네. 결국 하마구치 선배는 아빠와 의기투합해 저녁까지 함께 먹었다. 그럼 또 오거라.
네, 감사합니다.
소마, 여기까지 바래다 주고 와라. 아, 그래야지. 그리고 확실하게 하고 오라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빠는 이런 부분은 또 귀신같이 예리하단 말이지.
오늘 미안했어. 내가 너무 나갔나 싶기도 하고.
아니요, 선배다워서 괜찮았지 싶어요.
그거 칭찬 아니지?
어, 아니요, 칭찬인데요.
그러고 보니까 호소다 관장님이 말씀하신 확실하게 하고 오라는 게 뭐야?
아, 그건 말이죠. 제가 그 집에 여자를 데려간 게 처음이라 아빠도 대강 눈치채서 그런 것 같아요.
응? 무슨 소리야?
그럼 하마구치 선배, 저는 선배의 그 솔직함과 과하다 싶을 정도로 열정적인 모습이 정말 좋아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응!
나와 하마구치 선배는 서로 무력은 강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지만 그렇기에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